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Welcome back. 자, 오늘도 happy한 하루 잘 보내고 계시죠? 보통 두 문장, 예, I sent her flowers. 내가 그녀한테 꽃을 보냈어. I sent flowers to her. 이렇게 1번과 2번 다 쓸 수 있죠. 그런데 왜 뜻이 같다면 두 문장이 쓰일까요? 출발. 자, 최재영님께서 쌤, 영탄기탄에서 그녀에게 꽃을 보냈지 라고 할 때 이렇게도 쓸 수 있나요? 라고 해서 제가 양쪽 다 쓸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Q&A 상담 내용이 나온 것처럼 사실은 그냥 두 개가 똑같다고 쓰셔도 돼요. 그리고 그렇게 차이가 굉장히 중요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궁금하시진 않나요? <laughs> 자, 형태가 다르면 뜻도 다르다. Different forms have different meanings. 그거는 꼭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어감 차이 궁금하면 확인하시고요. 그냥 똑같다. 그냥 바꿔서 쓸랜다 라고 하시면 네, 오늘 수업 안 들으셔도 됩니다. 세 문제 가볍게 풀 거고요. 깔끔 정리하면서 여러분 믿고 출발! 그녀에게 꽃을 보냈어. 이렇게 두 문장이 쓰이죠. 그런데 어떻게 다를까요? 처음으로 다른 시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힌트는요. 여기서 한번 끊어보세요. I sent her. I sent flowers. 여기서 끊고 한번 얘랑 얘는 없이 앞에 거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시작. 사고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그걸 모르고 외우기 시작하면 항상 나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다 외워야 돼, 공부해야 돼라고만 생각하고 실력이 늘거나 자신감이 잘 올라오지 않거든요. 그런데 생각하는 방식을 보세요. I, 나는 sent, 보냈다. her까지만 있다고 써보세요. 어? 내가 그녀를 보냈어? 이게 무슨 뜻이야? 자, 그 다음에는요. I sent flowers. 아, 내가 꽃을 보냈구나. 그래서 초점이 다른 거예요. 이게 밑에 문장은 I sent flowers. 그럼 나는 내가 꽃을 보낸 행위에 초점이 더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 뉘앙스를 일부러 외우려고 하지 말고 순서대로 봤었을 때, 아, 내가 보냈어. 꽃을. 누구한테요? 그녀한테. 그래서 이거는 꽃을 보낸 행위. 그러니까 우리말로 내가 그녀한테 보냈어. 그러면 일단은 초점이 그 여자분한테 맞춰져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내가 꽃을 보냈어. 그러면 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원어민들은 알아요. 이 차이를. 우리가 한국어의 어감을 잘 들으면 그 차이를 잘 알아낼 수 있듯이.
그래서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들은요, I sent her flowers. 이 문장을 들을 때의 느낌은 뭐냐면, 아, 이미 이 여자가 꽃을 받았구나. 꽃은 그 여자의 소유구나. 라고 해서 이런 문장이 굉장히 구어체에서 빈도가 훨씬 더 높아요. 왜냐하면 이미 그녀의 손 안에 들어가 있다 라는 식의 느낌이거든요. 반면에 I sent flowers to her. 일단 문장이 길죠. 동시에 sent flowers, 이건 꽃을 보낸 동작이라 I sent flowers to her. 그런데 뒤에 꽃이 사라졌다. 꽃을 못 받았다 <laughs> 라고 뒤에 문장이 밑에 게 어울려요. 그래서 언어학자들의 이러한 어떤 이걸 뜻이 다르다는 걸 증명하기 위한 그러한 장치들이 많은데 여러분이 거기까지 아실 필요는 일도 없고요. 느낌만 보세요. 얘가 길어요? 얘가 길어요? 밑에 게 길죠. 그리고 한국 사람들한테는 이 누구누구한테 라는 이 단어 때문에 얘를 쓰고 싶어 해요. 밑에 문장을. 예, 꽃을 보낸 동작인 이걸 더 많이 쓰고 싶어 해요. I sent flowers to her. 자, 그러면 2번 문제 풀면서 어떤 게 빈도가 높은지 말씀드릴게요. 그녀는 탐에게 미소를 지었어 라고 할 때 여러분 한 가지 또 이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미소를 지었다는데 그냥 smile을 동사를 안 쓰고 give라는 동사를 왜 썼어요, 쌤? 이런 문장도 알아두셔야 돼요. 자, 보세요. She gave me. 그녀는 탐에게, 그러면 여기다 탐이라고 써야 돼. 아, 나에게를 바꿉시다. 나에게. 그녀는 나에게. 물론 탐이라고 써도 돼요. 여기다가. 예. 이거 길까봐. 넘어가서 얘가 <laughs> 길까봐. 자, 이렇게 썼고요. She gave me. She gave Tom. 다 됐죠? 예, 그러면은 그녀가 탐한테 책을 주었어 라는 거잖아요. 예, 아니면 나한테 책을 주었어 라고 할 때 이때 여기까지만 쓰면 이 앞에 문장이 더 짧고 그 다음엔 얘는 이미 나나 탐이 그 책을 가지고 있다 라는, 예, 그렇죠? 예, 요게 미소가 아니구나. Gave me a smile. 이거 smile 해도 됩니다. 아, 문장이 하나 더 나왔네. 아예 써드릴게요, 그러면요. 자, she gave me a smile. 이거 써도 돼요. She gave a smile to me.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근데 요거는 좀 이따 보고요. 자, 그래서 위 거는 미소 대신에 책으로 바꿀게요. 책을 주었어. 자, 됐죠? 네, 그녀는 나에게 책을 주었어.
이렇게 해서 탐을 빼면 더 간단하게 보이죠. 자, 보세요. 이제 핵심이 뭐냐 하면 그녀가 나한테 주었다. She gave me a book. 이게 훨씬 더 빈도가 높아요. 왜냐하면은 이미 나의 소유인 것 같거든요. She gave a book to me. 그녀가 나한테 책을 주었어요. 라고 할 때 이렇게 to라는 걸 쓰면 길기도 하고, 예, 얘가 시간상 나중에 뭐 소실됐거나 이렇다라는, 물론 두 개를 똑같은 뜻으로 봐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빈도가 뭐가 더 높다고? 얘가 훨씬 더 높아요. 구어체에서. 자, 그래서 얘도 똑같은 거예요. She gave me a smile. 얘가 빈도가 훨씬 높습니다. 자, 이거 색깔 바꿔드릴게요. 그러면 She gave me a smile이 훨씬 빈도가 높고 She gave a smile to me. 이거 빈도가 떨어져요. 위에 게 훨씬 더 빈도가 높고 얘도 빈도가 얘가 훨씬 더 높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격식 차리고 긴데 분명한 느낌이 드는 게 이 밑에 문장이에요. 2번이에요. 그래서 she gave a smile to Tom. 탐한테 미소를 지었어요. She gave Tom a smile. 자, 그래서 이게 구어체입니다. 그래서 구어체에서 이렇게 쓴다는 거, 예, 여러분 포인트 잡으시고 나온 김에 바로 book까지 책을 주었다. 이것까지 같이 가시면 돼요. 포인트는요. 원어민은 1번을 선호하고 한국인들은 2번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2번이 분명하게 보이니까. 하지만 이렇게 원어민들이 많이 쓰고 얼뜻 보면 she gave Tom, 뭐 탐을 줬다고? A smile, 미소. 이거 뭐지? 이런 거를 잘 못 써요, 한국 분들이. 그래서 1번처럼 쓰는 걸 자연스럽게 더 연습하시라가 오늘의 포인트예요. She gave Tom a smile. She gave me a smile. She gave me a book. 아시겠죠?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다가 look을 쓰셔도 돼. 나한테 어떤 표정을 지었다라고 할 때도요. smile 대신에 look 이렇게 쓰셔도 돼요. She gave me a sad look. 아주 슬픈 표정을 지었다. 아, 이것도 나온 김에 she gave me a sad look. 이런 식의 문장을 쓸 수 있니?가 포인트고 이런 문장들이 시험에도 많이 나오고 회화에도 많이 나오고 영화, 네, 뭐 넷플릭스 이런 데 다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give라는 동사도 잡아가시고 동시에 a sad, give a look 할 때 이런 구조도 she gave me a look 할 때 이런 구조도 잡아가시라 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가, 아, 이런 표현이 빈도가 훨씬 높더라. 마지막 세 번째! 그는 내게 책을 읽어주고 있어 라는 얘기죠. He is reading me a book. He is reading a book to me. 자, 정답은 여러분은 2번을 선호하시겠지만 나한테 라는 단어 때문에 원어민들은 이걸 더 많이 쓴다가 오늘의 포인트라고요. 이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자꾸 밑에 걸로 바꾸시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빈도가 떨어진다고요. 왜냐하면 구어체 이게 보시면은요. 여러분이 밑에 걸 쓰려는 이유는 to 때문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죠? 나한테 이게 분명하니까 이런 게 익숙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he is reading. 그는 읽고 있습니다. Reading me. 나를 읽고 있다? 내가 책이야? 그래서 뒤에 보니까 reading me a book. 아, 결과가 뭐예요? 나한테 책을 읽어준다라고 할 때 to가 없어도 이런 뜻으로 너무 많이 쓰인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걸 잡아가세요. 동시에 he is reading a book to me. 이거는 격식을 차린 거고 길고 분명하지만 한국 분들이 선호하더라. 그래서 원어민들이 선호하는 구어체인 이런 거에 익숙해지셔라. 쌤, 구어체는 뭐예요? 더 쉽고 말할 때 자주 쓰이는 거, 그게 구어체예요. 자, 전문가가 만든 유용한 영어 지도 이근철 TV. 뜻이 같다면 왜 두 문장이 쓰일까요? 두 문장, 얘는 구어체, 얘는 격식을 차린 스타일이더라. 그래서 얘가 훨씬 더 빈도가 높더라 라고 하는 것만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그냥 가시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네, 구독 안 하실 거면 좋아요라도 누르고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 챙기시고요. 오케이, take care. Bye.